코라 있나?
응,
있나?
형 씻어 바로 씻으라.
응?
형도 씻어.
영상이 다음으로? 아, 그니까 이거 피부가 왜 이래 이거?
Yo, check my profile. Perfect, but you are not.
비치 마 프로파일.
안 가?
분홍색으로 바꿨어.
아,
야, 트럼프했다 실래?
야 가자.
야, 지금 밥 먹으러 가는, 밥 먹고 바로 그냥 애견 카페 가는 거지?
아, 밥 먹고 바로 애견 카페.
아야야야야.
어, 쏘리 쏘리.
야, 이 박 삼 일 딱이다.
잠깐만, 나 담배 담배 좀 피우고.
출발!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봐.
아니 애견 어디 주변에 애견?
전대 아니면 조대.
근데 애견 카페 갑자기 왜? 어제 말했잖아.
갑자기 가재.
어제 말했어?
존나 태양이 술 취해갖고 아무것도 기억 못하다.
어, 어제 이게 개취해가지고 혼자 개지랄하고 있었고 우리 얘기한 거 하나도 못 들었어.
존나 애견 카페 걔랑 다를 바가 없네.
애견 카페 왜 간다고?
고, 고양이 고양이 냄새 덜 나. 걔 걔는 개 냄새 나.
집에 가면 시험 공부를 해야 합니다.
야, 학점 이 점인데 시험 기간 걱정하는 거야?
이 점이야.
와, 진짜 니 병신이다.
시력이야, 병신아?
와, 진짜 시력이냐?
저희 사 점 오 맞으려고 그랬는데.
저 어떻게 하면 학점 이 점 일을 맞을 수 있어요?
학고로 일 학년 때 두 번 맞으면 됩니다. <laughs> 아직도 F가 세 개예요.
이 학년 때도 합쳐서 이 점이야?
어. 일 학년 때는
아니 전체 평점 전체 평점.
그니까.
일 학년
아니요, 그래도 학고를 두 그 재수강하면 그 뭐지?
아니
취업용 성적은 없어져.
그 학기 게 없어지고 들은 재수강한 학교로 넘어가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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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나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 한 과목 들었잖아.
응? <laughs>
지난해 다를 바가 뭐예요?
친구 중에는 이 학년 일 학기 없는 애도 있어. <laughs> 내리엇.
내기야. Go go.
그제 먹었.
나 어제 먹었구나.
그 우거 매콤 우거지곰탕을 안 맵게 여덟 개 주세요.
아니, 이거 다른 거 드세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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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저 뚝배기 제육덮밥.
아 조용하라고.
해주세요, 해주세요.
아 싫어.
어떻게 할까?
아 그냥 여덟 개 주세요.
일곱 개.
네, 여덟 개.
네. 김태형 어제 울었어.
아 진짜?
어.
왜?
나도 개다.
감동이 취해가지고.
개찐따야?
어. 감성적인 사람이.
아니 진짜 약간 감동 먹어가지고 약간 눈시울 붉어진 줄 알았거든?
오 깜짝 그래서
갑자기.
여행 오셨어요?
아, 네.
뚝배기 제육덮밥.
아마 그거야.
작작해.
여기서 영상 한번 다 지우게 해줄까?
아니 밖에 나가도 돼.
여기 이렇게 모자이크 쳐서 여기 하트 이렇게 놔두면 되잖아.
존나 러블리야.
나 못생겨서 그러니까 까이.
아니 나 까인 적 없다고.
호주 형이 소개시켜줬는데
아니 난 소개를 받은 적도 없는데 까였대.
못생긴 새끼. 받았어.
뭘 받아?
내가 했어.
네가 대신 받아줬어?
내가
이거 이 새끼, 이 새끼 내 사진도 없어가지고 뭐 우리 부산에서 찍은 거 보여줬다는데.
너무 잘생긴 나온 거 아니야?
근데 저건 잘생긴 나왔지.
야 셀럽이네.
그래도 싫대.
애초에 개못생긴데.
다 쉬워.
유스케 음식.
어, 당면이 들어있네.
영수증 하기 존나 싫다고.
당면 엄청나게 많아. 고기 봐. 야, 고기 양 봐.
아, 심장박동 올라가구만.
형님 깻잎 좀 주세요.
깻잎도 맛있죠.
네.
준영이 먹방 에이에스엠알이야? 우마이 한번 해줘.
네, 감사합니다. 좋은 여행하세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또, 또 그댈 보고 싶소.
야, 저녁 뭐 먹냐?
아니 점심 먹고 저녁 못 먹냐 그래. 그만 좀 먹어. 이모디.
아, 그냥 애견 카페. Let's go. Get it. 아이고 배도 부르고 기분이 좋네.
와.
저 바로 짤이다. 누가 한 거야?
송원주.
로보트요?
배도 부르고 기분이 좋네. 아이고 아이고.
기분이 좋네.
배도 부르고 기분이 좋네.
나? 가볍지? 야바이네.
먹으세요.
야바이네.
야, 맛있네.
옛날에 우식이가 게장 먹고 배탈 나가지고 시험 못 봤는데.
우식이도 그거 잠결에 찬물 마시려다가 뜨거운 물 입에 딱 부어.
아 맞네, 화상 입었을 때.
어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, 바퀴벌레 알 먹은 거.
바퀴벌레 알 먹은 건 뭐냐?
그 뭐 새벽에 물, 물 마시려 그랬는데 뭐, 뭐, 물 또 한 개 뭐 떨어지길래 그냥 물 마시고 자고 일, 아침 일어나 봤더니 바퀴벌레 유충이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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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전에 담, 담 넘었는데 넘자마자 재명이 앞에서 주차 주유하고 있던데.
어.
니 뭐야?
그 에스오일?
어, 에스오일에서 주유하고 있었는데 거기 다 딱 넘어가지고 재명이 만나서 재명이한테 바로 선생님 시끄러워서 공부를 못하겠어요. <laughs> 재명이가 그래 내가 좀 부주의했다. 너는 이제 나가서 그냥 도서관에서 도서 독서실에서 공부를 해라. 감사합니다. 역시 배려심이 뛰어나십니다. 그 뒤로 야자 안 했잖아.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이런 게 있어?
삼백 미터 앞 광주.
개를 보러 갑니다.
내려가자. 얘, 얘가 나한테 프렌치 키스했어.
맞아 맞아.
응 그래 응 그래. 그만 좀 자.
뭐야, 꿀탱탱이야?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면 기억해. 아, 가버려.
이건 살려줬으면 좋겠다.
걔 약간 앵그리버드 닮았는데. 그 초록색.
뮤비에 쓰면 되겠다 저거. 바로 짤이다.
혓바닥 봐. 영롱이 죽었어?
여기서 영롱이 밟힌 데 아니야?
젠, 젠, 젠틀맨이다.
그거 프란체스카.
아.
돈 없어도 밥 잘 먹는 젠틀맨이다. 첸첸첸 젠틀맨이다.
최, 최, 최잖아. 아저씨가 이거 하다가 또 혼자 빵 터졌는 거야. 하다가 존나 무서운다.
아저씨 오늘 하루 행복하겠네.
그러니까 가면서 지금 존나
아저씨 오늘 하루 행복하겠네.
어, 존나 더워. 개빡쳤어.
아, 똥 싸고 왔어, 똥.
카메라 다 내려.
아, 왜 그래?
어, 카메라
카메라 끄자.
아니, 배 아팠어. 똥 싸고 왔다고.
보도, 보도블록에 네 얼굴 구워본다.
야, 다 선글라스 있지?
아, 존나 뜨겁다. 빨리 하자.
나 있어.
가자.
축구장 가자.
아니, 수영장이래, 수영장. 저거 돔같이 돼 있는 거.
아니 말고 축구장에서 영상 찍죠.
저 다이빙, 저 다이빙.
아, 진짜?
어. 저 다이빙 뛴다.
저거 다이빙이라고? 어. 저거 다이빙이라고?
아, 뭔 대회 하는 거 같더라, 여기서.
야, 저기서 어떻게 뛰어?
뭔 대회 하는 거 같더라.
선수들 아닐까?
응, 선수들 오는 거 같았어. 어. 와, 떨어지다 기절하는 거 아니야?
저 뛰면 죽는 거 아니야?
야야 한 못해도 한 삼, 사.
아이고, 배도 부르고 기분이 참 좋네.
여기서 걸어가는 거 한번 가자. 그치? 내려오면서? 어어. 내려오면 근데 발이 안 맞을걸?
발? 이렇게 하면 되지.
둘. 아, 아 일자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?
왼발, 왼발, 왼발.
삼각대, 삼각대.
준비하세요.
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그냥 그것만 맞추면 돼. 어어어어어 이런 식으로.
왼발, 왼발, 발 맞춥니다.
왼발. 이거 터벅터벅 하면 몸에 힘 주고.
하나.
터벅터벅이야? 아니, 하면 안 된다고. 아, 천천히 슬로우로?
현호 뛸 때처럼.
천천히 내려가.
하나.
아릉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역시 와꾸는 허튜브.
상당히 사진 찍기가 어렵습니다. 예. 더 이상 포즈가 고갈났어요. 이제 제 도저히 제 머리로는 새로운 포즈를 만들 수 없고 모방을 해야 되는데.
뭐, 뭐, 응? 개빡센데. 더 내려와.
바지 찢어, 찢어지겠는데?
하고 고개 까딱까딱 하면 돼. 음. 자, 시작.
뭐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응. 이렇게 안 돼? 협이가 누를 때 시작하자. 너무 힘들다.
십 몇 초야? 십 초야?
몰라.
십 초면 만들어지잖아. 여기 준비했고 여기
가운데 쪽으로 모아주면 내가
가운데? 가운데.
호주가 바로 할 수 있어? 나 누르면?
어.
그럼 간다.
나도 올린다.
누른다.
눌리면 올릴게.
시작.
허리 펴야 돼. 선글라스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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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눌렀어 눌렀어. 보자 보자 보자.
제발. 제발. 오, 졌다.
됐어? 지렸다.
됐다 됐다 됐다.
야! 야! 그러네 그러네. 야, 야, 존나 맛있어.
동영상이구나.
오. 아니 좀 더 올려.
나오냐? 대가리 좀만 더 빼.
어, 아예 올려. 어, 아예 올려.
같은 게 있어.
어머 오른손 더 올려. 어머 오른손 더 올려.
오른손 더 올려.
어. 간다. 올려. 찍는다. 찍는다.
야야야, 웃지 마. 빨리 빨리.
웃지 마. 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간다. 웃지 마. 간다. 하나.
아니, 웃긴 표정 괜찮아. 웃긴 표정 있어. 재밌어.
그냥 차라리 웃긴 표정 가자. 웃긴 표정 한번 가자.
보통
간다. 나.
무표정.
웃지 마. 아니, 번갈아가면서. 눈물 나. 형로가. 빨 찍었어. 찍었어, 개새끼야. 니 계속 그러고 있었어. 표정 해야 돼.
또 꼭지야, 꼭지가 여덟 개야. 그러니까 물을 틀어놓고 그냥 그 상태로 물 맞으면서 사진을 다 같이 찍는 거야.
아, 이게? 아니 나 좀 이쪽으로 해야겠다. 영락아 좀 나와. 원준이랑 경찬이 고개 위로 올리라고.
이게 그, 그 바닷가에 약간 이 차 버전.
어, 야, 때깔 오졌다.
어, 이 차 버전.
때깔 개오졌다.
아, 존나 무섭다.
어, 한다 시작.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샴푸 있는 사람 없지?
시원하냐?
존나 시원한데.
역시 물이 있어야 됐다.
야, 한 명은 물 해야 돼.
여름이잖아.
야 진짜 웃기다, 진짜 웃기다.
와르까라미 리사수 리사수.
잠깐만.
그렇게도 되는구나. 되게 신기하네.
이거 떨어지면 되겠네.
죽이고 싶다 진짜.
됐다 진짜.
됐어 됐어.
끝 끝 끝 끝.
아릉하세요? 이제 저희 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.
예.
이박 삼 일 동안 끝났는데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.
야. 아이고 일정도 끝나고 좋아 죽겠네. 됐다, 잘렸다. 와. 개짤이지 저거 바로 그냥.
이만 마치겠습니다.